안녕하세요. 저는 은비님과 혜민님의 지목을 받은 한예은입니다. 오늘 저의 일상 브이로그를 찍어볼 건데요. 하루에 제가 LED 마스크를 몇 번 사용하는지 세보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안녕! 저는 지금 알바를 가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알바 가는 길에 제가 좋아하는 비요뜨를 먹을 거예요. 원래 아침에 안 먹긴 하는데 지금 좀 배가 고파가지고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알바 가서 봐요. 네, 쉬는 시간에 <clears throat> LED 마스크를 쓰고 있는 모습입니다. 이렇게 또 틈틈이 써줘야 피부가 채워지고 그런 느낌이 빨리 들더라고요. 그래서 틈틈이 사용하고 있습니다. 저는 지금 ITX를 타러 용산역에 왔어요. 근데 이제 기차 시간이 좀 남아서 코레일 멤버십 라운지에서 기다려볼게요. 안녕. <clears throat> 네. 집에 도착해서 이제 씻고 왔어요. 공부를 하다가 좀 잘 건데 이제 공부를 하다가 좀 피곤하고 쉬어야 될 것 같다 하면은 LED 마스크를 착용하고 다시 공부를 하고 이런 식으로 해보겠습니다.
네, 이제 LED 마스크를 하면서 좀 쉬니까 너무 졸리더라고요. 지금 시간은 약 한 2시 반 정도인데요. 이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한번 자볼까 합니다. 제 브이로그는 여기서 끝나고요. 모두들 안녕히 주무세요. 안녕.